Load switch의 역할과 구조, 주요 파라미터, 그리고 실제 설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Load switch는 부하의 전력을 공급 혹은 차단하기 위한 전원 스위치 소자를 말합니다. 배터리 기반 휴대용 기기에서 장시간 사용을 위해서는 사용 여부에 따라 부하의 전원을 선택적으로 차단 공급하는 효율적인 전력 관리가 필요합니다. 일반 전자기기나 전기 자동차 등에서도 마찬가지로 전력 효율이 중요하므로 load switch는 매우 다양한 영역에 폭넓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Load switch는 그 원래의 기능인 전력 공급 차단 외에 서지 노이즈, 전기적 과도 현상, 과전류 혹은 배터리 삽입 제거와 같은 비정상적인 전원 상황에서 장치가 손상되지 않도록 각종 보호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전원 switching 용도로 릴레이 등의 switching 소자로 대체할 수 있으나 큰 사이즈로 인한 보드상의 배치 문제, 접점 노화, on off 시 잡음, 응답 속도, 가격 등 여러가지 문제가 있으므로 수십 암페어 이상의 대전력이 아닌 경우는 대부분 반도체 스위치인 load switch를 적용합니다. Load switch는 직류전원 전용 스위치이기 때문에 백십 볼트나 이백이십 볼트의 상용 교류 전원의 스위치는 릴레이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Load switch에서의 돌입전류와 역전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커패시터는 급격한 전압 변동에 대해 순간적으로 큰 충전 전류가 흐르는 특성을 가집니다. 즉 커패시터의 순간 충전 전류는 커패시터 씨엘의 단위 시간당 전압 변이 값, 즉 디브이 나누기 디티를 곱한 관계식을 가지므로 만약 일 마이크로 패럿의 부하 커패시터 씨엘 양단에 일 microsecond 동안 오 볼트 전압 변이가 있다면 순간 과도 전류가 오 암페어에 달합니다. 따라서 load switch의 내부 MOSFET이 turn on되는 순간 부하 커패시터 씨엘로 매우 짧은 구간 큰 전류가 흘러 MOSFET을 손상시키거나 입력 측 전원 브이인의 순간 전압 drop으로 전체 시스템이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펄스성 과도 전류는 이엠아이 노이즈 발생 소스로도 작용합니다. Load switch가 turn on 시 흐르는 순간 과도 전류를 돌입전류, inrush current라고 합니다. 이를 줄이기 위해서는 load switch turn on 시 상승 시간을 길게, 즉 디티값을 크게 하여 돌입 전류를 줄여야 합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load switch는 slow start 방식을 채택하고 있으며 출력 측 부하 커패시터 씨엘은 작을수록 유리하므로 일 마이크로패럿 이하를 권장합니다. 역전류는 load switch가 on 상태에서 off되는 순간 부하 커패시터 씨엘은 남아있는 전압에 의해 입력 측 전압이 출력 측 전압보다 낮은 경우 MOSFET의 body 다이오드를 통해 역전류가 흐르는 현상으로 입력 측 전원회로에 영향을 주거나 MOSFET을 손상시킬 우려가 있습니다. 이러한 역전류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 switching용 MOSFET을 역전류가 흐르지 않는 구조로 설계합니다.
Load switch의 내부 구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Load switch는 크게 세 가지 영역으로 나눌 수 있는데 입력 전원을 부하에 공급 혹은 차단시키는 MOSFET 즉 pass MOSFET과 엠씨유의 지피아이오로부터 제어 로직을 받아 pass MOSFET을 on, off하는 control logic 부와 load switch off 시 부하 측에 남아있는 에너지의 빠른 방전을 위한 quick output discharge 큐오디로 구성됩니다. 그리고 inrush 즉 돌입전류 제어를 위해 씨티 단자를 부설하여 커패시터의 값에 따라 turn-on 시간을 조정할 수 있는 타입도 있습니다. 씨티 커패시터 값은 데이터 시트를 참조하면 됩니다. Pass MOSFET은 load switch가 처리할 수 있는 전압 및 전류 정격을 결정하는 부하 스위치의 핵심입니다. 또한 load switch의 최대 전력 손실을 결정하는 pass MOSFET의 온저항 즉 알디에스 값에 의해 결정됩니다. 일반적으로 수십 밀리옴 이하이며 작을수록 turn-on 시 전력 손실이 적습니다. Control logic은 엠씨유로부터의 제어 신호를 enable 단자로 받아 pass MOSFET의 게이트를 제어하여 on, off 시킵니다. 또한 control logic은 중요한 파라미터인 load switch의 출력단 전압의 상승 시간을 결정하며 quick output discharge 및 각종 보호 기능도 같이 제어합니다. QOD 즉 출력단 신속방전부는 방전 저항과 엔모스로 구성되는데 전원이 off 즉 차단될 때 출력단에 남아있는 전압을 바로 방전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전원 차단 후 빠르게 해당 부하를 off시켜야 엠씨유를 기반으로 한 다양한 부하들의 정확한 전원 시퀀스 제어가 가능하겠죠. 전원 차단 시 전압이 남아있는 것은 출력단 브이아웃에 연결된 부하 커패시턴스에 의한 것입니다. 이외의 보호 기능으로 thermal shutdown, 과전류 과전압 제한 등이 포함됩니다. 이와 같이 보편적인 load switch는 네 개의 핀을 가지는데 전원 입력 단자 브이인과 출력 단자 브이아웃, 외부 엠씨유로부터 on off 제어를 위한 enable 단자, 그리고 접지로 구성됩니다. 메이커에 따라 turn-on 시간을 조정할 수 있는 씨티 핀이 있는 타입, 혹은 큐오디용 방전 저항을 외부에 구성할 수 있도록 한 타입도 있습니다. Load switch의 주요 파라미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입력 전압 범위 브이인은 load switch가 지원할 수 있는 입력 전압 범위를 말하며 수용 가능한 최소에서 최대 직류 전압 입력값의 범위를 의미합니다. 최대 연속 전류 아이맥스는 load switch가 지원하는 최대 연속 직류 전류입니다. 이 파라미터는 pass MOSFET의 소스와 drain 간 커버 전류량에 달린 거겠죠. On 저항, 알오는 load switch의 브이인에서 Vout 단자 간의 turn-on 시 저항입니다. Load switch 내부의 pass MOSFET의 소스와 drain 간의 저항으로 결정됩니다. 이 값이 크면 전원 공급 경로상의 전압 강하가 발생하며 전력 손실이 증가하므로 작을수록 유리하겠죠. 일반적으로 수십 밀리옴 내외의 값을 갖습니다. Quiescent current, 아이큐는 load switch가 무부하 즉 출력의 부하가 없을 때 on 상태에서의 load switch 자체가 소비하는 전류입니다.
셧다운 전류 아이에스디는 off 상태의 load switch 자체가 소비하는 전류입니다. 상승시간 티알은 load switch가 turn on 시 출력 전압 브이아웃의 상승시간을 의미합니다. 돌입전류, inrush current를 방지하기 위해 상승시간을 의도적으로 늘리는데 일반적으로 수 millisecond 내외입니다. 그럼 실제 load switch 아이씨의 데이터시트상의 주요 파라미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최대 연속 전류 아이맥스는 패키지에 따라 일 점 이 암페어 혹은 일 점 사 암페어입니다. 입력 전압 범위 브이는 사용 가능한 입력 전압 범위로 일 점 오 볼트에서 오 점 오 볼트입니다. Quiescent current 아이큐는 최대 일 마이크로 암페어이고 shutdown current 아이에스디도 최대 일 마이크로 암페어입니다. On 저항 알오는 백에서 이백삼십 밀리옴 범위의 값을 갖습니다. 상승시간 티알 즉 티오는 백사십 microsecond 내외의 값을 가집니다. Load switch를 개별 반도체 소자를 이용하여 설계할 수 있는데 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Load switch 아이씨를 적용하는 것이 가장 무난하겠지만 단가 절감이나 수급 문제 발생 시 대안으로 MOSFET 개별 소자로 직접 설계하면 효율적이겠죠. 개별 반도체 소자를 이용한 load switch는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PMOS 하나만 쓰는 방식과 피모스와 NMOS 조합으로 설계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Load switch는 그 동작 구조상 high side 구동 방식이기 때문에 피모스가 전력 전달 라인의 스위치로 사용돼야 합니다. PMOS 단독 방식은 입력 전압 브이인과 enable 단자의 제어 전압이 같아야 하는 제약이 있습니다만 소자 하나로 구현 가능한 장점이 있어 예민한 회로가 아니라면 추천할 만합니다. 작동 구조를 보면 브이인과 제어 전압이 오 볼트 조건이라면 enable 단자가 오 볼트이면 피모스의 게이트 소스 간 전압이 영 볼트이므로 off되고 반대로 enable 단자가 영 볼트이면 피모스의 게이트 소스 간 전압이 마이너스 오 볼트이므로 on됩니다. 일반적인 피모스의 threshold 전압이 대부분 마이너스 일 볼트 내외이므로 삼 점 삼 볼트나 오 볼트 시스템 회로에서는 충분히 적용 가능합니다. 여기서 enable 전압이 logic low일 때 on되므로 active low 작동 구조를 가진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Load switch 전용 아이씨처럼 inrush current 대책은 필요하며 이를 위해 출력 단자 브이아웃과 게이트 사이에 커패시터 C를 적용해야 하며 십 나노패럿 내외가 적당하지만 정확한 것은 Simulation 등을 통해 검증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피모스의 소스와 게이트 간 전위를 잡아주기 위해 pull-up 저항 R이 필요하며 일 킬로옴에서 십 킬로옴 범위를 추천하지만 turn on 시 누설 전류를 줄이기 위해서는 십 킬로옴이 유리하겠죠. 두 번째, 피모스와 NMOS 결합 방식은 전형적인 load switch 아이씨의 내부 회로와 거의 같은 구조입니다.
즉 전력 전달 경로에 피모스를 적용하고 이를 제어하기 위한 엔모스로 구성하며 입력 전압, Vin과 제어 전압이 같을 필요 없이 독립적입니다. 따라서 입력 전원 전압의 크기에 무관하게 switching이 가능합니다. Vin이 오 볼트, 제어 전압이 삼 점 삼 볼트 조건이라고 가정하고 작동 구조를 보면 enable에 logic low가 입력되면 엔모스의 게이트와 소스 간 전압이 영 볼트이므로 off되어 피모스의 게이트가 floating 상태가 됩니다. 따라서 피모스의 소스와 게이트 간 전압이 영 볼트가 되어 피모스가 off됩니다. 반대로 enable에 logic high가 입력되면 엔모스의 게이트와 소스 간 전압이 삼 점 삼 볼트이므로 엔모스가 on됩니다. 따라서 피모스의 게이트가 영 볼트가 되어 피모스의 소스 게이트 간 전압이 마이너스 오 볼트가 되어 피모스가 on됩니다. Enable 전압이 logic high인 경우 스위치가 on되므로 active high 작동 구조를 가집니다. 앞서 단독 PMOS 회로와 같이 pull-up 저항 R과 inrush current 대책용 커패시터 C가 필요하겠죠. 이러한 회로 구조가 가장 단순한 형태의 load switch로 볼 수 있으며 전용 load switch 아이씨처럼 출력단 신속 방전 기능이나 역전류 방지 등의 보호 기능은 적용되지 않았지만 아주 정밀한 시스템이 아니라면 충분히 적용 가능합니다. 다음은 전용 load switch 아이씨인데 돌입전류, 역전류, 과전류 등에 대한 보호 기능이 포함되며 quiescent나 shutdown current 측면에서도 discrete 회로보다는 다소 유리하겠습니다. PMOS 하나만 사용하는 방식과 PMOS, NMOS 결합형 load switch 회로를 Simulation한 회로와 결과 파형입니다. Inrush current 대책용 커패시터가 없는 회로로 대략 inrush current가 삼 암페어 이상 매우 큰 펄스 전류가 부하 커패시터로 흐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PMOS 단독 방식은 enable이 logic low일 때 turn on되는 active low로 작동되며 PMOS NMOS 결합형은 enable이 logic high일 때 turn on되는 active high로 작동합니다. 이번에는 inrush current 대책용 커패시터 씨티원과 씨티투, 십 나노페럿을 적용한 회로를 Simulation 한 회로와 결과 파형입니다. 대략 inrush current가 일 암페어 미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Inrush current를 더 줄이려면 부하 커패시터 씨엘원과 씨엘투의 용량을 줄이면 되겠습니다. 부하 커패시터 씨엘원과 씨엘투를 사 점 칠 마이크로 패럿에서 일 마이크로 패럿으로 줄였을 경우의 Simulation 회로와 결과 파형입니다. Inrush current가 이백 밀리암페어 미만으로 줄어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NMOS drain단의 일 킬로옴 저항 알티원은 inrush current 대책용 커패시터 씨티와 작용하여 inrush current를 줄이는 역할을 하는데 일반적으로 pull-up 저항 값의 십분의 일이 적당합니다.